부자목단입니다. 오늘은 8월 15일이에요. 8월 15일 날 목수국 이렇게 끝없이 넓은 부지에 피어 있는 거 촬영을 합니다. 보세요. 벌써 추워지니까 이렇게 빨갛게 지금 벌써 목수국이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갑니다. 예쁜 분홍색으로 지금 물 들어가고 있어요. 여기는 그 장수인데요. 여기가 고도가 좀 높아 가지고 이 그 아침 저녁으로 좀 추우니까 이렇게 빨간 이렇게 하얀색이 이렇게 빨개지고 있습니다. 벌써 여기는 부자목단 농장의 6만 평 꽃산 부지에 올해 지금 여름에 피는 꽃 목수국 지금 꽃이 피고 있습니다. 여기는 경사지예요. 이렇게 되는 경사지, 밭이 아닙니다. 산에 날막의 경사지에다가 토사유출 되지 말라고 목수국을 심어서 이렇게 꽃밭을 만들어 놨는데 매우 아름다운 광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이 8월 15일이에요. 8월 15일 날 촬영을 하는데요. 부자목단에 목수국 구경 오세요. 굉장히 예쁜 목수국 지금 꽃 피고 있고요. 장미가 피고 있고 또한 사계절 피는 목련이 지금 꽃이 피고 있거든요. 여름꽃이 상사화도 피고 있고요. 지금 예쁜 꽃이 지금 목수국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라북도 장수예요. 제가 부자목단이 그 목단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어요. 겹작약을 가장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있어요. 여러분, 기쁜 소식이에요. 전라북도 장수군의 10만 평 부지에 10만 평 부지에 목단과 겹작약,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은 겨울도 되죠. 왜냐하면 색색이 있는 나무 빛깔로 한다고 그러면 봄, 여름, 가을, 겨울 꽃으로 지금 산을 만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전라북도 장수에 여기가 좀 약간의 고도가 있는데 여러분이 꽃 구경 봄에 꽃을 보러 오셔서 나물 채취도 가능하는 그 산을 지금 만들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올 가을부터 당장에 꽃을 심어 가지고 지금 뭐 이제 준비 중에 있는데 올 가을부터 들어갈 거예요. 제가 이제 이렇게 큰 밭이나 산이 목단과 겹자격이 심겨져 있는 데가 11군데가 되거든요. 11군데가 돼 있는 거를 한 곳에다가 그 10만 평 부지에다가 꽃산을 만들어 놓고 나면은 굉장하지 않겠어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는 큰 단지가 아마 꽃산으로 조성이 되지 싶습니다. 밭이 아니에요. 산입니다. 우리나라 75%가 지금 산으로 지금 조성이 돼 있잖아요. 산에다가 밭이 논이 아닌 산에다가 꽃산을 만들어서 우리 임업인들한테 굉장히 소득이 산에서도 나오고 있다라는 것을 제가 증명해 보이려고 산에다가 심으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자목단에 구독도 꼭 해주시고 회원가입도 해주세요. 특혜가 있을 겁니다. 다 완성이 되고 나면은 여러분한테 특혜를 드리겠습니다. 부자목단도 같이 이런 여러분들하고 같이 갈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부자목단에 전라북도 장수에 꽃산이 있다는 것을 좀 아시고 가족과 함께 지인들과 함께 오는 그런 예쁜 힐링을 하고 갈 수 있는 치료가 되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 놓고서 여러분들을 초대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여러분들이 저희 그 블로그나 뭐 밴드나 아니면 뭐 동영상이나 동영상도 꼭꼭 구독을 눌러주세요. 부자목단 구독을 눌러주시고 회원가입도 해주시고 해서 저희가 이게 완성이 되고 나면은 지금 이제 저희는 꽃만 옮겨 심으면은 산이 바로 꽃산으로 바뀌어요. 왜냐? 나무가 굉장히 큰 거거든요. 큰 나무니까 바로 갖다 옮겨 심어 놓으면은 그 다음에부터 바로 꽃산이 완성이 됩니다. 목수국도 장미도 또한 사계절 피는 목련도 예쁘게 핀 겹 해당화도 바이텍스도 꽃이 많이 있어요. 저희 집에 가을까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겨울은 이제 뭐 빨갛게 핑크색으로 물들은 그런 전경을 만들어 놔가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 볼 수 있는 꽃단지를 조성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는 부자목단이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010-9571-84개 전화번호도 입력을 해 놓으시고 봄에 여러분이 꽃 보러 가가지고 뭐 곰치 따요, 곤달비 따요, 무슨 눈개승마 따요, 땅두릅 따요, 두릅 따요, 고사리 따요, 취나물 따요, 그런 거 못 하시잖아요. 제가 만들어 놓겠습니다.
꽃을 보고 산 밑자락에 가서 따서 금방 씻어 가지고 거기서 도시락을 싸갖고 와서 쌈을 싸서 먹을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놓을게요. 가족이 와서 힐링을 하고 가는 자리로 지금 제가 그런 공간을 만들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부자목단의 가족이 되십시오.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8월 15일이었습니다. 꽃이 예쁜 지금 물 들어가요. 이렇게 촬영을 했습니다. 감사합니다.